반갑습니다. 초롱부동산 소장 방희선입니다. 어, 오늘은 초롱소장이 처음으로 은행 가서 유튜브에서 통장에 돈이 <laughs> 들어온 걸 확인을 했었습니다. 와, 굉장히 놀라웠어요. 어, 은행 직원이 유튜브에서 돈 들어온 걸 실제로 이렇게 입금된 걸 찾으러 온 사람을 처음 봤대요. <laughs> 그런 오늘 기쁜 일이 있었고요. 어, 오늘은 초롱부동산에 나와 있는 매물을 구역별로 조금 몇 건을 소개드리고 퇴근할까 합니다. 잠시 한번 살펴볼까요? 음, 보시면 어, 구역은 부산 지역의 재개발 지역으로 투자할 만한 적당한 곳이 어디일까? 물론 여러 곳이 있습니다. 그죠? 진도에 따라 다 다르고 어, 그리고 뭐 매물 나와 있는 프리미엄에 따라 다 다르긴 한데, 그래도 지금 사기 괜찮겠다 싶은 매물들을 좀 몇 건을 추려가 양정 일 구역에 하나, 양정 이 구역에 하나, 그리고 대연 삼 구역에 하나, 거제 이 구역, 초읍 일 구역 이렇게를 잠깐 짚어봐 드릴까 합니다. 어, 먼저 양정 일 구역에는요, 어, 백 타입 매물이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이억 오천 선에 나와 있고요. 어, 이건 취득세가 사 점 육이기 때문에 실제로 백 타입 거래된 프리미엄은 이억 육천이백까지는 거래된 게 있습니다. 취득세 일 점 삼 퍼센트 기준으로. 어, 요 매물도 취득세가 어, 사 점 육이라서 요렇게 계산을 하면 이억 육천 한 오백 정도에 사는 거하고 같더라고요. 어, 이 매물이 없고 일반 분양이 없는 물건이기 때문에 그냥 현재 나와 있는 프리미엄 수준 그대로를 제가 오픈해서 지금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어, 여기 하나 있는데 초기 자금은 세금을 포함해서 삼억 팔천팔백 정도의 돈이 필요한 그런 물건입니다. 일반 분양이 없는 물건이고 전체 이천이백칠십육 세대 중에 백이십 세대가 백 타입 물건이거든요. 어, 이렇게 하면 집 하나 사는 게 어, 조합원 평균 분양가가 요게 사억 천 정도 됩니다. 아직 동호수 추첨은 안 했고 사억 천에 피 이억 오천 더하면 대략 뭐 육억 한 육, 칠천, 세금까지 더하면 육억 한 칠, 팔천 정도 치나요? 그 정도의 물건입니다. 어, 그 다음에 양정 일 구역에 팔사 타입도 있는데요. 프리미엄이 굉장히 싼 게 하나 있죠. 일억 팔천오백짜리가 하나가 있는데 세금이 이건 사 점 육입니다. 어, 전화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상담을 해드릴게요. 초기 자금이 우선 일억 팔천이 필요합니다. 요런 물건이 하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취득세 일 점 일 기준의 물건으로는 프리미엄 일억 구천짜리가 이건 좀 전에 제가 접수를 받은 물건인데요. 초기 자금은 이억 사천오백이고요. 집은 오억 사천삼백 정도의 일 단지, 아니 일 호선 권역의 양정 일 구역 팔십사 에이 타입을 살 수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양정 일 구역은 시공사가 어, 자이랑 에스케이랑 포스코, 그 다음에 어, 요렇게 이제 삼 사가 같이 진행을 하는 그런 타입이고요. 팔십사 에이 타입은 육 층 이상을 놓고 조합원 동호수 추첨을 할 그런 물건입니다. 음, 팔십사 에이 타입은요, 양정 일 구역이 잠깐 한번 살펴보면 팔십사 에이 타입은 어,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 세 개 단지가 있는데 다 합해서 사백구십사 세대를 조합원이 가져가고요. 일반 분양이 백육십육 세대가 남아 있습니다. 전체 세대는 팔십사 타입은 육백육십삼 세대고요. 일반 분양 물량이 아까 이천이백칠십육 세대라고 말씀을 드렸죠. 조합원들이 굉장히 좀 많이 선택한 그런 타입 중에 하나가 팔십사 에이 타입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양정 이 구역이 있는데요. 어, 요거는 케이씨씨에서 시공을 합니다. 그리고 거의 철거가 뭐 다 거의 끝났고요. 어, 조만간 이제 조합원 동호수 추첨 일정과 그 다음에 일반 분양 일정 진도를 잡을 그런 진도에 있고요. 양정 일, 이, 삼 중에서는 진도가 가장 빠릅니다. 어, 양정 이 구역은 전철은 일 호선 권역까지는 약간의 거리는 있어요. 근데 학교가 딱 붙어 있습니다. 양동초가 완전히 딱 붙어 있는 초품아 아파트예요. 양정 이 구역이. 그리고 사업의 진도가 빠른 게 장점이고요. 어, 브랜드는 케이씨씨인데 전체 세대는 천삼백삼십팔 세대의 규모입니다. 어, 진도 빠른 게 장점이라고 말씀드렸죠. 어, 요게 케이씨씨는 어, 스위첸이라는 브랜드로 부산에서는 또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그 다음에 대연 삼 구역 팔십사 에이가 있는데요. 어, 요거는 얼마 전까지 이억 육천이다가 지금 이억 오천으로 조정을 받은 그런 물건입니다. 취득세는 사 점 육 퍼센트고요. 초기 자금은 이억 팔천백 정도가 필요한 그런 타입입니다. 대연 삼은 사천사백팔십팔 세대의 세대를 가지고 있고요. 어, 삼 호, 아, 이 호선 못골역 역세권이에요. 못골역 역세권이 단지가 굉장히 길게 크게 이렇게 붙어 있기 때문에 일 단지는 못골역에 좀 많이 가깝고, 그다음 이 다시 일 구역과 이 다시 이 구역 이렇게 세 개 구역으로 나뉘는데 학교는 이 다시 이 구역이 가장 가깝습니다. 팔십사 에이는 전체 단지에 고르게 다 분포가 되어 있고요. 요거는 집 한 채를 육억 이천 선에 사는 그런 수준입니다.
조합원 평균 분양가에다가 프리미엄을 더하면 육억 이천에 사는 그런 정도의 수준에 있고요. 어, 앞에 이제 롯데 레전드도 어, 이 년 그 비과세 그 구간이 풀리면서 매물들이 꽤 많이 나왔었는데 그 물건들을 전부 투자자들이 다 받아줬어요. 그래서 물건이 없고 거의, 어, 거의 칠억 선까지 이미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단지하고 마주보고 있는 그런 곳이 대연 삼 구역입니다. 초기자금은 이억 팔천백이 필요하고요. 육억 이천에 사는 겁니다. 그 다음에 거제 이 구역 팔십사 에이가 하나 있는데 거제 이 구역은 이렇게 구역이 있으면 네 개의 단지로 나뉘거든요. 삼억 삼천 프리미엄은 삼 단지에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일 단지에는 백이 동에 프리미엄이 삼억 오천짜리가 있고요. 그리고 이 단지에는 이백팔 동에 저층이 프리미엄이 뭐 사억 수준으로 나와 있는데 요거 나온 지가 제법 됐습니다. 그래서 사억의 금액이 칠억 오천육백에 사는 거고, 그 다음에 삼억 삼천에 사는 요 삼 단지 물건은 육억 육천에 사는 거고요. 어, 일 단지에 있는 요거는 육억 팔천 한 몇백 정도에 사는 그런 수준의 물건들이에요. 어, 요 포지션을 가지고 이제 금액은 입주하고 나면 요 이상은 다 안 가 있겠습니까? 근데 투입 자금이 사억 천, 사억자가 빠졌네요. <laughs> 사억 천이백 정도의 초기 자금이에요. 초기 자금 수준이. 그래서 투입하는 자금이 조금 만만치는 않습니다. 그죠? 근데 실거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나중에는 뭐 육억 육천, 육억 팔천 요 정도 금액에 과연 거제 이 구역 물건을 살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해 보면 내 집 마련을 실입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얼마든지 또 뭐 준비해 볼 만한 그런 집인데 초기 자금이 이게 조금 장난이 아닙니다. 그죠? 그렇고요. 그 다음에 초읍 일 구역에 또 물건이 하나가 있습니다. 초읍 일 구역에는 실투자금이 일억 칠천오백, 세금은 아직 일 점 일짜리입니다. 요거도 전화 주시면 제가 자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물건이 귀하거든요. 어, 부산에 이렇게 재개발 지역은 물건이 있기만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죠? 근데 잘 없습니다. 물건이. 물건이 없다 보니 사람들이 나중에 저게 장이 하락하는 장에 과연 저 재개발 지역에 누군가 손을 받아줄 수 있을까? 그렇게 싶은 지역들에 그냥 투자금이 뭐 일억 전후 아니면 일억 오천 선 전후 이런 걸 그냥 들어가시더라고요. 아니면 굉장히 오래된 구축 재건축을 뭐 월세 얼마 받지 그냥 이러면서 중층 이상의 재건축을 어 자금을 맞춰서 들어가는 분들도 계시고, 신중하게 잘 판단하셔갖고 투자를 하셔야 되고요. 어, 이거는 뭐와 같느냐고 하면 서울대학이 정원을 늘렸어요.
부산은 입주 물량이 꽤 많거든요. 서울대 정원을 늘렸다라고 가정을 하면 입지 좋은 데는 정원을 늘리든 말든 입주 물량이 있든 말든 다 소진이 됩니다. 서울대 정원을 늘리면 어디가 미달이 나느냐면 지방대 그냥 이렇게 정원 많이 늘어나 있는 그런 곳은 미달이 나겠죠. 그거와 똑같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는 그래도 검증이 돼 있고 투자자들이 좀 찾고 그런 구역을 가는 게 사는 게 그래도 답이에요. 물론 실거주로 내가 요 구역은 내 하늘이 두 쪽 나도 무조건 들어가 살아야지. 요런 구역은 자금이 좀 커도 나중 입주할 때 되면 그 금액 이상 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곳들은 어 먼저 들어가셔도 되고요. 그죠? 투자 개념으로 들어가신다 이럴 경우에는 너무 자금 내 작은 자금에 맞춰서 들어갔다가는 나중에 정말 받아줄 사람이 없어서 손 못 듭니다. 그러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웬만한 구역에 적당한 자금에 그래도 갈 게 남아있는 그런 구역을 선호해서 들어가는 게 정답이거든요. 제가 소개해드린 이 물건들은 그래도 나중에 얼마든지 투자 개념으로 들어가도 실거주자에게 또 실거주 하셔도 좋고 실거주자에게 손바뀜을 하기도 좋은 그런 물건들이니까 한번 잘 고민해 보시고요. 어, 매수 의향이 있으시면 초롱에 오십시오. 전화로만 상담을 하려고 하니 제가 너무 애가 쓰입니다. <laughs> 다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 전화가 너무 길어지고 그 사이에 전화 통화가 못 돼서 기다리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요 물건은 오픈 제가 다 해드리지 않습니까? 그죠? 실투자금, 프리미엄 어, 요 정도 뭐 선에서 얼마든지 하실 만한 의향이 있으신 분들은 초롱으로 오세요. 그러면 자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